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4장 12절에서 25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4장 12절에서 25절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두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아멘. 정말 대단한 한파네요. 한파 속에서도 건강 유의하시고 강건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이 요한은요, 갑자기 그 고기 잡이를 그만두어야만 했습니다. 안드레는 베드로의 형제고요. 그리고 요한은 야고보의 그 형제입니다. 이렇게 형제들끼리 뭐 같은 일을 하지 않았습니까? 뭐 가업과도 같은 것일 텐데, 자, 이들의 직업은 모두 갈릴리 호수에서 물고기를 잡는 그 어부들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예수님께서 갈릴리를 두루 다니시면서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전파하셨는데, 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이곳에 찾아오기도 하고 또 그 지역의 마을들을 찾아다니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을 만났는데요. 그 중에는 육신이 연약한 자, 각종 병에 걸린 사람들과 또 귀신 들린 자와 또 간질을 앓고 있고 중풍병에 걸린 그런 사람들도 고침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 가운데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도 만나셨죠. 그리고는 일부러 그들을 찾아가서는 그들의 이름을 부르시고 그리고 나를 따르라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닙니까? 많은 사람들을 만났는데 요 사람들만 그들을 향하여서 나를 따르라고 했어요. 근데 지금 이들은 뭐 하고 있습니까? 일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멈추고 따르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너희를 이제는 물고기 잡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할 것이다, 이랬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듣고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말씀을 보시죠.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그리고 22절에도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아버지를 버리는 자녀를 제자 삼을 일은 없고요. 이것은 그대로 두고 다른 사람에게 맡기고 예수님을 따랐다고 하는 그런 뜻인데요. 놀랍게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곧바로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의 생업인 그물과 배를 그대로 두고 말입니다. 이 정도면 그냥 그 정신 나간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우리들의 관점에서 볼 때. 그런데 이들에게 예수님은 누구였길래 이런 말을 듣고 아마도 자신들과 나이도 비슷했을 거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그런 청년 예수를 따를 수가 있었을까요? 이들에게 예수님은 누구였을까요? 베드로와 그의 동료들은 자신들의 그 지휘권, 이 배에도 선장이 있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작은 배라도 물고기를 잡고 협력하는 데는 그 중에 인도자가 있게 마련이에요. 그런데 그것까지 그런 자신의 생애의 삶의 지휘권을 예수님께 몽땅 이렇게 맡겨드리게 된 것입니다. 물고기 잡으러 온 어부들의 목적은 물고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물고기를 잡는 이 그물과 배와 또 잡은 물고기까지 그대로 두었다는 것은 이제는 더 이상 필요 없다는 이야기인데, 그래서 그런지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들에게 새로운 직업이 주어졌는데 그 새로운 직업을 맡기신 분은 누굽니까? 전혀 어부하고는 정말 다른 직업을 가진 목수 청년 예수를 따르게 된 거예요. 그에게는 특별한 그 무엇인가 있기 때문이죠.
자, 어떤 사람은 이 사람에게는 병 고칠 능력이 있다. 또 어떤 사람은 이 사람에는 뭔가 영적 권위가 있다. 아무튼 자기 나름대로 따라갈 만한, 찾아갈 만한 그런 이유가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야고보, 안드레, 베드로, 안드레, 야곱, 요한 이 네 명의 사람들은 아예 생업을 포기하고 예수님을 쫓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어부로서 잔뼈가 굵은 그냥 이 사람들이지만 예수님의 말씀 앞에 그냥 심령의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어요. 자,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이러한 예수님의 권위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권위는 틀림없이 우리를 바른 곳으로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가장 우리가 거하기에 좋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또 좋은 곳으로 우리에게 조언해 주시고 그렇게 하실 분이죠. 그래서 이게 예수님의 말씀이라고 한다면 내 마음에 들고 안 들고를 떠나서 내가 원하는 것이든 아니든 그것과 상관없이 예수님의 말씀이라면 무릎을 꿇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행보는 믿음의 행보입니다. 옳고 그름의 행보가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거기에 무언가 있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이 열리지 않으면 그때 또 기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정말 그래도 저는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 이것은 제가 갈 길이 아닙니다라고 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을 묻고 기도를 하다가 보면 우리의 마음이 먼저 아멘하게 되죠. 우리의 심령이 그렇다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행동으로 나가기 전에 우리의 심령이 변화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권위가 필요한 것은 예수님의 권위를 통해서 우리의 삶이 이게 조정이 됩니다. 정리정돈이 되는 것이죠. 무엇은 필요 있고 무엇은 필요 없으며 내가 어디를 떠나게 될 때는 좀 삶을 좀 조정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조정해 주십니다. 때로는 강제로도 그렇게 삶을 조정해 주시기도 하죠. 그런데 그렇게 조정하게 되면 내가 소중하게 생각했던 것들이 예전에 보면 제가 이제 학창 시절에 좀 이제 제 방이 더러워지면 학교 갔다 오면 깨끗해졌단 말이에요. 굉장히 신경질이 나요. 왜냐하면 내가 쓰던 위치에 그 물건 있지 않고 다른 데에 놓여 있기 때문에 그렇기도 한데 이내 그 신경질은 순간 일어났던 일이지 너무나 고맙고 감사하죠. 제대로 잘 정리정돈 해줬던 그 아버지의 마음, 어머니의 마음을 헤아리게 되니까요. 그리고 또 그게 또 편하기도 하고요.
우리도 신앙생활하면 그런 때가 참 많습니다. 억지로 멈춰 서야 될 때도 있었고 어거지로 어쩔 수 없이 포기해야 되는 경우도 있었지만 돌이켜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려고 내 삶을 조정해 주셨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사람이 때로는 같이 있어야 될 때도 있지만 또 헤어져야 될 때도 있고 억지로 다른 곳에 가서 살아야 될 때도 있지만 또 그곳에 머물다 보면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경험하게 되니까 그것이 계속 반복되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신뢰가 점점점 깊어집니다. 자, 우리는 내가 있어야 할 그 자리에 또 하나님이 뜻인 계신 그곳에 머물기를 원합니다. 나를 부르신 주님의 뜻을 알게 되고 그 뜻대로 행하기로 결단하고 또 순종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행할 수 있는 능력을 더하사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시죠. 베드로와 그의 동료들에게 이런 마음이 주어진 거예요. 그래서 자신들의 것들을 버릴 수 있고 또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맡기고 또 그래서 따를 수 있게 되었던 것이죠. 정확히 알지는 모르지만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라 나선 것입니다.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나를 구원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고 이야기하시는지 매일 상고하면서 성경을 읽는 것이고요. 또 성경을 읽다 보면 깨달음의 은총을 주시는데 그 깨달음을 향하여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것을 헤아리고 순종에 이르게 됩니다. 자, 무슨 일을 하든 나의 주께 묻고요. 무슨 일을 하든 나의 뜻대로가 아니라 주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것, 이것이 바로 주님의 뜻을 따르는 자에게, 주님을 따르는 자에게 제일 필요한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것이죠. 나의 주권을 나의 주가 되신 예수님께 이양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순종하는 자는 어디로 갈까? 그래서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주님을 따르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기도해야만 합니다. 나는 내가 무엇을 할까? 과연 내가 그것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우리에게 들곤 하니까요. 그럴 때마다 이런 것들은 주님께 맡길 일이지, 아, 내 일이 아니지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내 일인데 내가 너무 열심히 내다가 오히려 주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는 해요. 어찌나 열심을 많이 내는지 기도하고 멈춰서서 하나님께 묻고 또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까지도 잊어버리고 달릴 때도 있지 않습니까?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묻는 것이죠. 묻는다는 것은 내가 듣고 순종하겠다라고 하는 전제가 먼저 앞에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왜 기도해요? 조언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기도하는 것이니까. 그러니까 듣는 것이고, 듣고 난 다음은 어떻게 하겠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뜻한 바에 내가 머무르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순종하기 위해서 기도해야 하고, 기도한다는 것은 주님께 맡기겠다는 것이고, 예수님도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면서 내린 결론이 무엇입니까? 나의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면서 그 전체를 맡기지 않았습니까? 맡긴다는 것은 굉장히 복받은 것입니다. 맡겨지지가 않잖아요. 예. 나의 마음이 풀리기 전까지는 우리가 맡기질 못해요. 그런데 하나님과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 머물러 그게 작동하기 시작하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이끌고 계시는구나 라는 걸 알게 될 때 맡기고 따라가는 믿음도 생깁니다. 자, 어느 날 갑자기 잘 몰랐던 한 청년이 이 갈릴리 지역에 오셔서는 뭐 이곳저곳을 다니면서 이런 말씀도 전하고 이런 이적도 일어나는 가운데 그 중에 어떤 사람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중에 어떤 사람은 야, 신기하고 놀라운 사람이 이곳에 왔어. 막 그냥 간질 걸린 자가 낫고 중풍병자가 막 일어나고 막 그래. 이런 소식이 있는 가운데 이 네 사람도 이 예수님의 소식을 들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들의 마음에는 뭔가 찔림이 있었던 거죠. 참 특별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때 내가 특별하다고 생각했던 그분이 나를 찾아와서 내 이름을 부르고 나를 따르라고 합니다. 그냥 어찌된 일인지 모르고 뭐가 정확히 무엇인 일인지 모르고 그들은 끌려가다가 아니라 마음이 이끌려서 주님을 따르는 그런 네 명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저와 여러분도 비슷한 것 같아요. 우리가 교회에 나오게 된 것이 뭐 특별한 어떤 경우도 있었겠지만 여러분의 그 경험이 아무리 특별하다고 하더라도 그런 경험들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일어납니다. 꼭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만 일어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그 일을 통하여서 내가 여기까지 있는 것은 훨씬 더 특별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끄사 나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게 하신 것까지 오게 된 것은 너무나 특별한 일이에요. 그리고는 우리는 알게 돼요. 아, 그거 내 의지대로 된 게 아니었구나. 나를 이끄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총이 있었구나. 아찔하죠. 그때 내가 그 누군가의 그 제안에 응하지 않을 수도 있었는데 뭐 교회가 뭐가 좋다고 그렇게 교회에 대한 열심을 내고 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성숙함이 오늘에 이르게 됐을까라고 생각하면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죠. 아찔해요. 아, 누구 병들었다고 힘들다고 너무 고통스럽다고 그때 누구나 다 하나님을 찾는 거 아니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프지 않은 사람 없고요. 고난이 없는 사람도 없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도 아니고 만났다고 해서 따르는 것도 아니는데 저와 여러분은 이 한파 중에도 이곳에 있네요. 어느 날 여호와께서 선지자 엘리야에게 이제 너의 일은 다 했고 너를 대신할 후계자를 세워야 되겠다 하셨어요. 이럴 때 말입니다. 아, 그럼 나를 버리시는 겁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흔쾌히 아, 이제 내가 할 것을 다 했구나 하고 엘리야가 즐거이 그 사람을 찾으러 나섭니다. 그 사람을 찾으러 나섰는데 그 사람은 소를 이끌고 밭을 갈고 있었어요. 너무 평범한 인생을 살았죠. 그런데 성경에 기록하기를 그가 소 12겨리, 그러니까 쟁기를 끌 수 있는 두 마리의, 한 결이는 두 마리의 소를 쟁기를 끌고 있던 그런 모습인데 12겨리라고 한다면 이 쟁기가 12개가 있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12쟁기가 있었다면 그만큼 밭을 갈 땅이 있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부자였고 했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엘리야가 가서 그에게 겉옷을 던지니까 이 엘리사라고 하는 이 사람이 그 앞에서 엎드려서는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제 아버지께 부모님께 인사 좀 드리고 오겠습니다. 곧바로 인사하고 와서 자신의 쟁기를 불태워버리고 그것으로 제물을 드리고 또 그것으로 같이 먹었어요. 자, 이런 모습을 과연 우리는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생업에 종사하다가 뭐 어떤 사람은 물고기를 잡다가 어떤 사람은 밭을 갈다가 이렇게 바뀌어버린 이런 사람들 말입니다. 우리의 사명은 일상에 있습니다. 아주 평범한 삶 속에 있습니다. 같은 특별한 것이 아니죠.
이분들이 했던 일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일상적인 삶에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것이 이들의 삶의 이제 사명이 되어졌던 것이죠. 근데 이 일을 감당하는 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다른 게 아니었던 거예요. 순종이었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는다라고 하는 것은 언제 어디서 어떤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셔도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로구나라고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야 엉뚱하게 감정 소모하지 않고 그 갈등 일으키지 않고 순적하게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서 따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은 마치 이와 같은 삶이라고 생각해요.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이거 누구의 말씀입니까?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를 따르라라고 이야기를 들었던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이나 나를 따르라고 이야기했던 꽤나 큰 부를 이룬 엘리사도 다 이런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값진 진주를 알았고요. 엘리야와 엘리사도 역시 그 값진 진주를 알았던 것이죠. 저와 여러분에게는 이 값진 진주가 어떤 방식으로 우리에게 제한될지 몰라요. 그런데 그것을 깨닫게 되면, 아, 이게 나에게 내 모든 것을 바쳐도 될 만큼의 그 일이 우리에게 주어졌을 때 그것을 깨닫고 순족하게 그 일을 행하다가 주님의 품에 안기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주 우리의 일상적인 삶에서 이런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게 말씀하시고 내가 그것에 갈등을 할 수도 있는데 그때 우리는 그냥 기도하면 되지 않을까요? 아, 찔림의 은총을 주셨는데 그걸 허투루 듣고 외면하지 않고요. 하나님, 이 일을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조정하는 그런 조정의 시간을 갖게 될 겁니다. 그러는 중에 우리의 입술에는 우리가 방금 전에 불렀던 찬양의 가사가 우리 입술에서 고백처럼 나올 겁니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이 세상 명예와도 이 세상 행복과도 바꿀 수가 없네. 주 예수밖에는 내게 귀한 것이 없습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너무나 평범한 그 삶 속에서 울려 퍼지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따르라라고 말씀하시는 것. 예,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기 전까지, 그것이 마음에 전해지기 전까지 어찌할 줄 몰라 힘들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부르사 자녀 삼아 주시고 오늘 이 자리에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늘 나를 부르시고 우리가 있어야 될 곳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마치 인생의 내비게이션처럼 여기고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실제로 예수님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과 함께 그곳이 병상이든 각 가정이든 어떤 일터든 그 어느 곳에든지 함께 하실 주님을 기억하고 그곳에서 만나서 그곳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기도하는 이 시간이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한파가 전국에 닥쳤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럴 때 더 힘들고 어려운 사랑하는 주의 형제들이 있을 터인데 아버지 하나님, 이 주님의 백성들을 기억하사 이 일도 잘 지나갈 수 있도록 주께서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각자 기도하시겠습니다.